오늘은 하늘이 푸르고 녹음이 우거진 청도에 찾아왔습니다. B급 농산물을 활용한 생활 속 재발견, B급 농산물의 변신. 우리 동네 분위기를 확 바꾸어줄 스페셜한 프로젝트, 어쩌다 주주. 도시로 침공한 수상한 외계인, 도계인. 우리의 삶의 배는 교육, 에드블륨. 우리 지역의 문제를 주민을 중심으로 실험하고 해결해보는 경상북도 주민참여 리빙랩 지금 시작합니다.
도시외계인이라는 이름으로 지역 자원을 활용해서 지역에 있는 여러 예술인이나 청년 농부, 창업가분들과 함께 지역의 유휴 공간을 활용해서 문화활동을 하려고
이 공간에 대해서 흔쾌하게 내주셔가지고 좀 재미난 일을 할 건데, 이 공간뿐만이 아니라 주변 이웃들, 이 동네에는 어떤 재미난 일이 있고 어떤 사람이 있는지를 찾아가다 보면 이 동네의 별자리를 그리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으로.
공간은 황금동 도시활력 증진 개발 사업으로 만들어진 거점 시설이고요. 코로나로 인해서 이 황금뜨락이 문화 공간으로서의 역할을 잃어가고 주민분과의 소통을 만들고 서로 신뢰관계를 좀 회복하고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과정들이 혼자 준비를 하기에는 좀 많이 버겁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서로 응원해주고 홍보해주는 네트워크를 형성하는 것을 목표로 했었고,
지역 자원을 활용하여 그 문화 콘텐츠를 만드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거점 공간들 이런 것들을 좀 활용을 해서 교육 문화 콘텐츠로 조금 연결을 해서 구미에 대한 정체성을 조금 잘 잡길 바라는 마음으로 구미 성리학 역사관을 둘러보니까 인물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자세하고 재미있게 잘 나와 있었고 구미 인물을 알아가는 그런 과정이 되면 좋을 것 같아서 성리학 역사관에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이번 주주를 찾습니다에서 지역 못난이 농산물을 활용한 제품을 개발하여 이를 판매하는 목적으로 사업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청도의 농장을 방문하여 떨어진 낙과나 판매하지 못하는 농산물, 수확을 하였더라도 제철에 판매하지 못해서 냉동으로 판매되고 있는 제품들을 활용하여 반시 드레싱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가지고 계시고 한 가족당 하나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 도계인 3단계 활동은 도계인 가을 바캉스 농촌이라는 이름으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는데, 이 도시로 오게 해서 재미나게 좀 쉬기도 하고 또 김천의 여러 가지 자원을 경험할 수 있는 활동을.
진짜 오랜만에 황금뜨락에서 문화 행사를 했었고요. 다양한 지역의 작가님들을 모셔와가지고 진행을 했어요. 오시는 사람들의 그 표정도 잊을 수가 없고 복작복작 되니까 지나가는 사람들도 유입이 되는 모습을 보고 참 의미 있는 리빙랩을 실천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글놀이 학교는 그 황기로라는 구미 이제 예술가를 이제 대상으로 전체 프로그램을 만든 거고요. 이제 황기로가 이제 글씨체 대가다 보니까 문해력과 글씨에 관련된 활동으로 구성을 했어요. 몸으로 말해요라든지 아니면 색깔 글자 빨리 맞추기, 스피드 퀴즈, 예술 작품을 만들어 본다든지 나만의 글씨체, 그리고 또한 이제 그림책을 활용해가지고 이런 활동을 해보는 것으로.
만들어진 시제품을 가지고 저희가 청도 반시축제에서 소비자들에게 선보였습니다. 피드백을 토대로 단가나 수급 계획, 보관 방법 등을 다시 보완할 예정입니다. 평소에 생각만 있던 것을 직접적으로 실현해 볼 수 있었으며 이를 토대로 개선점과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리빙랩은 도전할 수 있는 마음을 키우는 곳이다.
양치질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데
농담이 진담이 돼버린 사업?
주주를 찾습니다는 새 생명을 불어넣는 일입니다.
제가 이 리빙랩 사업이 없었으면은 이런 프로그램을 못했을 것 같아요. 이 기회를 통해 가지고 정말 좀 기획하는 거에 제 좀 흥미를 좀 많이 느끼게 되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